나 참고로 감기 걸렸어.
너 아직 되긴 하지.
목감기가 심하게 걸렸어. <laughs> 완전 남자 됐어 지금. 나도 적응이 안 돼.
아니 진짜 그냥 남자 목소린데?
잘하네.
그러니까.
카우보이에 관한
아 진짜로?
아니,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렸어.
어 아닌데?
아니, 진짜?
아니 아닌데?
아니, 감기가 심하게.
제가 여기 있어요.
저거는 감기 걸려서 나오는 목소리가 아닌데?
아니, 뭔 소리야. 없던 게 어떻게 생겨.
어, 야, 씨발, 나 깜짝 놀랐어. 내가 잘못 기억한 줄 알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laughs>
어, 아닌데? 저거 호르몬제 맞는 수준인데?
아니, 뭐.
아, 내 친구 중에도 그런 사람 있어.
아니야, 뭐가 있어.
아니, 쟤 원래 여자 그냥 그런 중성 목소리도 아니었어.
<laughs> 계정 산 거 아님?
<coughs> 뭐 개.
어?
마음이
아, 씨발, 진짜 족같게
잘 가고.
돼지 잔다.
죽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돼지 자는데 밑에.
아, 부활, 부활.
가는데 돼지.
부활하면 나 줬대.
아, 지금 적응이 너무 안 돼.
도착했어요.
게임을 할 수가
왜?
어떤 것에.
없네.
어떤 것에 적응이 안 되는데. 내 목소리는 아닐 거 아니야.
야, 분명 쟤 여자애, 어, 그치?
좀 낫네요.
이름 뭐야? 내 친구는 목소리가 좀 비슷한 것 같아.
저, 어우.
아니잖아. 쟤는 부산이잖아.
그래, 난 부산이지.
아, 그렇네?
그리고 너 꼽준애는 아저씨 같다고 욕했잖아. 내 목소리는 그래도 아저씨 같이.
말끔히 나았어요.
왜 부정을 안 하지?
아, 지금 게임 집중 중이었어. 미안, 미안, 미안.
아. <laughs>
야, 그렇대. 빨리, 빨리 말해줘.
야, 여기 이 개새끼가. 야, 근데 파라도 뒤로 도는데? 이 새끼들은 왜 번갈아 가면서 오는 거야?
아니, 너 부산 사람이야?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
나 부산 사람이지.
제가 왔어요.
아,
왜? 서울이면 찾아오려고?
메르시.
곧
<coughs>
아, 씨발, 감기를 어떻게 걸리면 저렇게 돼?
담배 존나 많이
나는 저렇게 된 적 한 번도 없는데?
아, 원래 본투비가 꼬꾸리잖아. 난 깨꾸리가 아니고.
<laughs>
아니, 근데 여자 같네. 목소리 계속 들어보니까.
그래, 여자야.
아, 그래?
뭐 그래야.
<laughs> 여자 같네래.
좋아하는 거야, 기침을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래, 나 여자지.
아니, 여자라잖아.
아니, 그래, <laughs> 뭐지?
아, 여자 맞아.
왜 내 성 정체성을 그들이 지금 정하고 있지? 기분이 조금 묘해.
INTP가, INTJ지, INTJ.
응, 틀렸어.
S요?
S지.
S 완전 안 같은데. 계속 MBTI 뭐냐고 물어보는 거 자체가.
왜 MBTI 뭐냐고 물어보는 게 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심리학과야?
절
N?
와, 개멋있어.
이게 나야.
심리학과가 추측해주는 그런 MBTI는 어떤 거지?
높여드리 감사합니다.
한번 말해봐봐.
보면 볼수록
한번 듣고 싶다.
아, 사실 나 MBTI 조금밖에 안 배웠는데.
아, 뭐야.
너 그때 같이 하던 그 싸가지 없는 새끼는 어디 갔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걔 표정 좀 어떻게 해봐.
더 강해졌습니다.
누구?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기 있어요.
나이프?
어. 표정 존나 띠껍네, 그냥.
<laughs>
야, 이쁘게 웃어, 이쁘게 웃어. 그럼 자꾸, 자꾸 의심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 없는 걸 어떻게 달아.
아, 위도우 좀 잡아봐.
지원 감사드립니다.
네가 잡아.
오케이, 확인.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야, 메르시 발길 키고 잡으러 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응, 이응. 발키리 차면. 위도우 컷.
<laughs> 도망.
차,
수면 빠졌다잉.
인프제.
아, 왜 갑자기 오자마자 나이 공격해. 기분 나빠 그거.
이제 원래 게임에선 다 친구임.
그래.
아, 근데 갑자기 너무 어르신인데?
아, 너무 어르신이라니. 몇 살 차이 안 나잖아. 3살 차이.
아니, 얘는 나보다 3살 어려.
아, 맞네. 어르신이네. 어, 그래.
아, 너무 어르신인데?
<laughs> 너무.
이모라 불러 그러면.
야, 그럼 대근이랑 동갑인가 봐. 내 남자친구.
대근이는 누구야? <laughs> 응.
혹시 직업이 백수?
나 직업 있어. 야이씨. 야, 선 넘는다. 뒤에 뭐 도는 소리 들려.
NCT라고? NCT 팬이라고?
뭐래? 뭐 헛소리야. 뒤에 뭐 돈다니까. 아, 씨발 뭐야. 머리에서 뭐 떨어졌어.
어, 씨발, 내가 죽겠다.
잘 가.
안 죽었는데? 아니, 안 죽었는데?
축하하고.
와, 아나 궁 게이지 뭐야, 버그야?
어, 뭐 윈스턴 컷.
채워, 채워.
못 재웠어.
고마워.
아, 더!
폭탄 누가 터트려 주겠지. 아니네.
너무 사람들을 믿으면 안 돼.
아니야, 나 우리 팀 믿고 있어. 나이스.
이모라고 할래.
어, 계속해봐. 어, 계속해봐.
아니, 어르신이 나을지, 이모가 나을지.
어, 뭘 들어도 그렇게 썩 반갑진 않은데?
그래도 어르신은 좀 더 공경하는 느낌이 나니까.
그래.
아, 공격적인데?
그냥
굉장히. 나의 공격 아니야, 이 정도.
야라고 하셈.
어, 너 정말 넌 쪼대로 사는구나.
아, 싫어. 어르신이다. <laughs>
<laughs>
<laughs> 그래, 뭐 어때. 게임상인데.
그래, 젊어진 거 같고 좋지.
너 착각 아니야, 그거는? 야, 꼴리는 대로 사네, 진짜.
왜 안 좋아?
능력을
아니, 딱히 아무 생각은 없어.
안 좋아?
아무 생각 없어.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젊어진 것 같아.
그래.
근데 30이 늙은 건 아닌데?
20대잖아.
야, 너는 30 안 올 것 같아? 넌 3년이야. 딱 3년치.
근데 왜 이렇게 풀발? 이유는? 나 30 되면은 존나 그 1월 1일에 이불 뒤집어 쓰고 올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생각보다 나이는 딱히 뭐 체감은 없는데, 나보다 이제 어린 사람 보면은 괜히 좀 내가 늙었다는 게 다시 체감이 가. 어머.
아, 부활! 아, 없네, 우리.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공 3개 빠졌네, 우리.
제가
어허, 조졌다, 이거.
위도우가 왜 여기 있어?
어디 있는데?
우리 기지 앞에.
오, 재밌는데? 나도 갈래.
죽었어.
아이, 뭐야.
어, 잔다. 안나 잔다.
누구 자는데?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좀 잘한다.
어, 나 방패 없다. 어, 좆됐다. 어머.
아, 뭐야. 내 손 쓰다가 죽잖아.
그렇네.
야,
야, 너 뭐 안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할 거니?
왜?
안 해? <laughs> 와?
아니, 나 근데 <laughs> 힐 진짜 잘 주고 있네.
어, 좋은데. 너 혼자 1인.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뭐야, 토르비욘 잘하는데?
어, 오케이, 이겼다.
이겼네.
어, 이겼다.
둘은 그럼 어떻게 하다 아는 사이가 된 거야? 친자매야? 친자매 안 같은데. 그 다음날에 바로 세뱃돈 안 주고 안 받아.
그럼 이제 세뱃돈 안 받겠지?
여기서는 그거야? 여기서 어르신인데 막내야?
그렇지. 이쁨 받는 막내라고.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겐지야 와봐. 준비가 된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 겐지 하는 거 없어.
어, 그래도 해봐.
시메트라한테 존나 맞아 죽어주기.
아, 그래? 한 거 맞네. 많이 부흥했네. 쌍놈의 새끼가 일로와, 일로와.
어, 뒤로 한다, 나 죽어.
아, 씨발, 불타 죽었어.
어. 어, 겐지 나갔다. 병신 같은 새끼. 진작 나가지.
<laughs> 아, 진짜?
어쩔 수 없어. 야, 너 빨리 밥 써!
아, 근데 지금 밥을 안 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
제 필! 애쉬 필! 애쉬 진짜 존나 필.
빨리 밥 써! 밥, 빨리.
내 밥이 들어갔어. 내 밥, 내 밥 밀렸나봐.
아!
아, 진짜 실망스럽네.
어, 언니가 해. 아, 뭐야, 쟤.
귀엽다. 그래서 둘은 잡아주는데 지는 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laughs> 궁금한 게 심리학과에선 뭐 배우는 거야?
뇌과학을 주로 배우는 과목입니다. 아니, 학과입니다.
어, 뇌과학 배우면 어디다 써먹어?
써먹을 데는 없어. 약간 유식한 척하기.
아, 아, 어? 호그 발소리 어디냐? 머리 위야? 아래야, 머리 위야. 아, 씨발!
<laughs>
왜 좋아하냐?
와우.
왜 앞에 가서 그래.
그래서 한 명 죽었잖아.
언니가 준 거잖아.
Win, win.
가라.
아, 뭐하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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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위도, 너 위도 해봐.
가라.
아, 뺏겼네. 빨리빨리 해야지.
뺏겼어.
어, 나감, 나가, 나가, 나감.
왜 안 움직이지?
그냥 니가 하지. 왜 나가는 거야. 너 위도 개무서워.
아니, 아까 맥클 하는 거 보니까 할 줄 알잖아.
할 줄은 알아. 맥크리도 그렇고 위도도 그렇고 다 할 줄은 아는데 잘 못해서 그래.
아, 뭐 빠데에서 잘하는 게 필요해. 빠데에서 필요한 건 가오밖에 없어. 들어. 빨리 위도 들어. 어서.
제가 곁에
부산 사나이.
그래, 우리가 실력이 없지 가오가 없나. 나 지금 팔아버리고 너한테 붙었어.
대신 채팅 안 소리 안 나. 아이고 아이고.
신경 쓰지 마. 소리 안 나도 돼.
말끔히 치료해.
위도는 뭐다? one kill이다. 아, 잠시만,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진짜 개웃기네.
우리 팀 아닌 줄 알았어요.
아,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나. <laughs> 아니, 씨발, 바로 앞에 되는데 못 보잖아, 그거를.
어제 뭐라고 했는데.
응? 왜? 뭔 일 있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욕했지.
욕했어 또? 뭐 일상 아니었어? 잘하네. 우리 팀 존나 잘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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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나 뒤에 솜브라.
일로라라라라라. 봤어. 내가 없애줄게. 이 요망한 기집애. 갔어.
<laughs> 언니 왜 젠야타 해?
<laughs> 안 하기 싫어서.
왜 하기 싫어?
그럴 수 있지. <laughs>
탱이 없어서.
팽이 없으면 안 하기 싫어?
어.
궁이 빨리 안 차잖아.
라인 같은 게 하나 있어야 탱할 맛 나지.
나 생활 맛이 안 한디?
그러니까 라인 같은 뚱뚱한 탱이 있어야 애들이 맞아줘서 안 할 맛이 나는데 우리는 홀쭉이밖에 없어서 궁도 안 차고 뭐 재울 것도 없고 뭐 좀 그렇다 라는 거지.
선생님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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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비. 아휴, 다시 해보자.
아, 감자 본캐는 되게 천사 같네 뭔가.
아닌데?
아닌데? 아닌 바로.
말 안 하는데. 집에서 그러면 안 돼.
그럼 어디서 그래야 돼?
밖에서.
아, 전자담배 냄새 안 나잖아.
그래도 뭔가 건강해지지 않는 기분이잖아. 언니 엄마가
야, 건강해지려면 아예 담배를 안 피겠지.
그것도 맞아.
언니 집에서 전자담배 피는 거 모르는 것 같던데. 알면은 혼나겠다.
진짜 진자매야?
어.
어.
진짜로?
거짓말이지.
진짜로?
어.
나 못 믿겠어 지금까지도.
어.
아, 뒤로 빼야 돼. 우리 원일이야. 아니야, 해보자. 아니야, 빼야 해. 아니야, 해보자. 몰라 씨발. 하지 말자.
근데 부산 똥땡이 너무 귀엽다, 닉네임이.
맞지? 깜찍하지? 목소리는 골가 터져가지고.
정말 똥땡이야?
안 뚱땡이야.
똥땡이야?
안 뚱땡이라니까.
아, <laughs> 미안, 미안.
안 뚱뚱하다고.
<laughs> 내가 다 했어.
오, 멋있어.
뭘 네가 남?
밥이 다 했지 뭐.
읽은단데?
어? 내가 3명 죽였어.
오,
읽은단데? 읽은단데?
지금은 언니야, 뭐 어쩌라고.
<laughs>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니, 힐!
제가 곁에 있어요.
졌어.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화물을 지켜요.
아, 존나 메르시 쓸데없을 때만 붙어있어.
우리 팀 메르시가 못해.
뭐 메르시 못하는 거 한두 번이냐?
그치. 잘하는 메르시 찾기 힘들지.
에?
에?
그래도 제일 쉬운 게 메르시 아닌가?
하는 게 쉬운 편이긴 한데 그거를 잘 운영하는 게 힘들지. 어, 잠시만. 이거 아닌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전원 처치 되니까.
<laughs> 아, 저는 천치가 되는 거야? <laughs>
전원 처치, 아니, 왜 이렇게 발음 안 돼? 전원 처치. 전원 처치 되면 쪽팔리잖아.
<laughs> 니 말 진짜 못하네, 근데.
왜? 전원 처치, 전원 처치.
아, 알겠어.
언니가 해봐, 그럼 전원 처치.
좋겠네, 귀여운 동생 있어서.
얘 나보다 키 큼.
키 몇인데?
77.
77?
어,
진짜로?
어,
너무 무식하게 큰 거 아니야, 그건?
야, 너 무식하대.
너무해.
아니, 무식하게 크다. 아, 왜 서술어를 잘못 말하세요?
너무해.
아니야. 크면 좋지.
나한테 무식하게 크다고 한 거잖아.
맞아, 그건. 나도 키 어디 가서 키 작다는 소리 안 듣는데.
뭔데?
나 68.
에?
어, 미안.
할만하네.
미안. 비빌라 해서 미안.
오, 뭐야.
와. 아씨. 아, 디바가 먹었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이 새끼 존나 패.
우리 원래 유전이야. 근데 쟤가 근데 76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응. 너는?
한 73? 2?
미쳤구만, 이거. 와, 씨. 겁나 꿀린다. 아, 씨.
<laughs> 근데 점수 왜 그래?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다.
<laughs> 그거 알지? 골드 내려가는 순간 존나 올라가기 힘든 거.
지금 그래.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들어서 이렇게 도피 왔잖아. 너무 좋아한다.
아,
어떡해.
<laughs> 아이, 다시 올리면 돼. 괜찮아.
근데 힐러 솔큐로는 올라가기 진짜 힘든 듯.
그거는 확실히 체감하고 있어.
언니가 같이 해.
어머, 이거 녹는다. 아이스크림이네.
살살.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저 둠피랑 솜브라 공봐.
아.
씨바. 게임을 안 한 수준임. 돌아서 공 쓸게요. 야, 나나. 너 왼쪽으로 돌아봐.
어, 오케이.
그거는. 내가 공 쓸게 뭔 말인지 알지?
어, 오케이. 그럼 나도 궁 쓰라는 거잖아.
아, 애쉬 존나 세네.
뭐야, 아무것도 못했잖아. 어디서?
<laughs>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허. 안 좋은 거만 배워가지고.
우리 메르시 뭐라도 하려고 하나봐. 좋았어.
아, 나 호그 언닌 줄.
가라 메르시. 아이고.
와, 아, 솜브라 궁 못 채움.
했는데 왜 안 되지? 점점 들어갈 생각들 없네, 뜨뜨지.
<laughs>
그래서 나갔네. <laughs> 아, 여기까지 왔는데.
또 싸우네, 또 싸우네. <laughs> 여러분 긴급 소식. 화장실 마려움.
좀만 참기.
가라는데?
아니, 그룹 끊고 갔다 왔다가,
어.
아, 뭘 끊고 갔다 와. 그냥 냅둬.
나갔는데?
이따가 다시 초대하면 돼.
근데 진짜 착하다, 저 사람. 그치?
<clears throat> 어. 아, 근데 처음부터도 내랑 같이 한 애가 계속 나한테 말 걸었단 말이야.
어.
아닌가? 아무튼 뭐 나한테 누가 계속 말을 걸었어.
근데?
그게 나야?
어, 뭐야?
내 얘기한 거 아니야?
뭐야?
어?
왜 들어와져 있어?
그룹을 나간 적이 없는데? 내기 맞아.
어, 칭찬했어.
아니?
아닌데 계속 집착한다는 말 들었는데 방금.
뭐래? 착하다고 했는데.
아, 그래?
맞아. 착하다고 했어.
사실 못 들었어. 사실 못 들어서 물어본 건데 그렇게 말하면 난 할 말이 없어.
근데 좀 집착하기도 했어.
아니, 나, 야, 오늘 처음 말을 걸었는데?
아니, 그날.
그날?
MBTI 뭐냐고 존나 질문 존나 많이 함.
대답 잘해줬잖아. 야, 우리 끈끈하고 되게 행복한 하루를 보냈는데 왜 그래? 아니야?
기억 왜곡.